교회여 일어나라. 주께서 부르시니 두려움과 실패 내려놓고 교회여 일어나라. 교회여 일어나라. 주께서 보내시니 우릴 부르신 삶의 자리에서 교회여 일어나라. 우린 세상의 빛,
어둠을 밝히는
하나님의 편지,
주를 나타내는
주의 교회 통해 세상이 주를
우릴 통해 보리라. 일어나라 아버지 사랑으로, 아버지 능력으로 서로 하나 되어 그 빛을 비추라. 노래하라 아버지의 사랑을, 아버지의 크심을 이 삶의 노래로 주님을 나타내라. 일어나라. 교회여 일어나라. 주께서 부르시니 두려움과 실패 내려놓고 교회여 일어나라. 교회여 일어나라. 주께서 보내시니 우릴 부르신 삶의 자리에서 교회여 일어나라. 우린 세상의 빛,
어둠을 밝히는
하나님의 편지
주를 나타내는
주의 교회를 통해 세상이 주를 보리라.
우릴 통해
일어나라 아버지 사랑으로, 아버지 능력으로 서로 하나 되어 그 빛을 비추라. 노래하라 아버지의 사랑을, 아버지의 크심을 이 삶의 노래로 주님을 나타내라. 일어나라. 일어나라, 일어나라, 아버지 사랑으로, 아버지 능력으로 서로 하나 되어 그 빛을 비추라. 노래하라 아버지의 사랑을, 아버지의 크심을 이 삶의 노래로 주님을 나타내라. 일어나라. 일어나라, 일어나라, 교회여 일어나라. 일어나라, 일어나라, 교회여 일어나라. 일어나라, 일어나라, 교회여 일어나라.
정부는 감염 확산을 신속하게 차단하기 위해 수도권에 대한 사회적 거리두기를 보다 강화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특히 수도권 소재 교회에 대해서는 비대면 예배만 허용하고 그 외에 모임과 활동은 금지됩니다.
네, 우리 아도나이 찬양단 감사합니다. 정말 교회여 일어나라 라는 이 찬양이 어느 때보다 우리에게 힘이 되는 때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평안히 모인다는 게, 특별히 교회에서 평안 가운데 예배한다는 게 이렇게 어려운 일입니다. 지난 화요일이었죠. 총리의 담화문이 발표되면서 우리가 예배하지 못했던, 이제 교회에 전혀 오지 못하고 영상으로만 예배드렸던 지난 3월처럼 이제 다시 코로나 사태가 악화되어서 그때 상황으로 다시 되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언제까지 일는지는 모르겠지만 모든 예배는 교회에서 모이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한 2주 정도 제한이 걸린 줄 알았다가 또 이후에 하나씩 하나씩 잠금 장치가 더 생겨나면서 정말 기약 없는 예배 중단을 우리가 하게 되었는데요. 이렇게 앞을 보지 못할 때, 예측할 수 있는 게 없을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기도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이전의 평안을 다시 회복하도록 교회에서 모여서 우리 MG 공동체가 함께 찬양하고 함께 예배할 수 있도록, 함께 교제할 수 있도록, 또 여러분의 인생의 계획도 그 계획들을 하나씩 실천해 나갈 수 있는 때가 빨리 오도록 우리 지금까지도 기도했지만 앞으로 함께 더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6장 15절입니다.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아멘.
지난주 우리가 묵상했던 말씀은 사도행전 6장이었습니다. 사도행전 6장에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익숙한 이름이죠. 스데반 집사가 등장하는데요. 스데반 집사 할 때 이 집사는 초대교회에서 새롭게 생겨난 직분이었습니다. 그동안 초대교회는요, 모든 일들을 사도들 중심으로 진행해 왔습니다. 사도들이 교회의 핵심이자 또 전부였죠. 그런데 성도들이 점점 많아지고 교회라는 공동체가 커지면서 사도들이 교회의 모든 일을 행할 수는 없게 되는 시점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일꾼들을 뽑았죠. 그 일꾼들이 집사입니다. 집사를 뽑은 뒤로 교회는 말씀 사역, 말씀을 준비하고 전하는 일은 사도들이 전담하고요. 그 외의 여러 일들, 특별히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구제를 집사들이 담당했었습니다. 본문 사도행전 6장에서는요, 그렇게 새롭게 뽑힌 스데반 집사가 어떤 인물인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본문 8절을 봅니다. 스데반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 행하니. 스데반 집사는요, 이전에 사도들이 그랬던 것처럼 성령 충만하여서 기적을 행했던 사람이었습니다. 또 9절과 10절을 보죠. 회당에서 어떤 자들이 일어나 스데반과 더불어 논쟁할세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을 그들이 능히 당하지 못하여.
스데반은 지식적인 측면에서도 특별히 하나님을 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지혜에서도 다른 사람을 능가했습니다. 회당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논쟁이 있어도 스데반을 이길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라는 기록이 보여주죠. 그런데 그렇게 뛰어난 스데반을 몇몇 사람들이 싫어했습니다. 본문 12절 13절입니다. 백성과 장로와 서기관들을 충동시켜 와서 잡아가지고 공회에 이르러 거짓 증인들을 세우니 이르되 이 사람이 이 거룩한 곳과 율법을 거슬러 말하기를 마지 아니하는도다. 스데반을 미워했던 사람들은요, 또 스데반을 질투했던 사람들은요, 스데반을 법정에 세웠습니다. 그리고 거짓 증인을 매수해서 데려와서라도요, 그에게 죄를 덮어 씌우려고 했습니다. 그럼 이런 일을 당했던 스데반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15절입니다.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스데반이 놓여있는 상황은요, 얼굴 표정이 좋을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실제 스데반의 얼굴은 천사의 얼굴과 같았다고 했죠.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요? 이어지는 사도행전 7장의 말씀에서 저는 그 답을 찾아보았습니다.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성령 충만했던 스데반은요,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심을 또한 보았습니다. 즉 스데반은요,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구원하셨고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는 믿음이 진짜라는 것을 확신했던 겁니다. 나의 그 신앙 때문에 나를 흔드는 사람들은 결코 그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 앞에서 나를 이길 수 없다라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그의 얼굴은 도저히 천사 같은 얼굴을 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천사의 표정을 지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즉 스데반의 평안함은 그가 가진 믿음, 그 믿음에 대한 확신 때문이었던 거죠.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게 스데반의 이 믿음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하늘에 계심을 믿으시나요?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이 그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도 믿으시나요? 하나님이 태초부터 이 땅을 창조하셨고 다스리셨고, 그리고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가 그 하나님 우편에서 지금도 여전히 권능을 가지고 계심을 믿으시나요? 지금 온 땅이 혼란스럽습니다. 그러나 단 한 번도요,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 이 땅은 하나님의 통치하심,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벗어났던 적이 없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확신해야 합니다. 지금도 이 땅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 이 어려움을 통해 이 모든 땅을 하나님의 선하심에 더욱 가깝도록 변화시킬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교회가 유독 자주 거론되죠. 이렇게 교회가 힘들면 힘들수록 교회인 척했던 잘못된 교회들은 점점 사라질 거고요. 그리고 진짜 교회, 진짜 하나님을 바라보고 진짜 신앙을 나누었던 그런 진짜 교회만 남게 될 것입니다. 그와 같은 믿음을 가지고 우리들도 혼란스럽고 어려운 이 시기에 스데반과 같은 천사 같은 얼굴, 천사의 표정을 하면서 평안을 누리고 살아가는 게 믿음을 가진 청년들의 삶의 모습이어야 하지 않을까요? 우리 스데반처럼 그 믿음으로 한번 버텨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요, 언제 여러분과 만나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우리가 다시 만나게 될 때까지 함께 기도하죠. 기도할 때요, 스데반처럼 평안한 마음으로 천사의 얼굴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이 땅을 치유하여 주옵소서. 교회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신앙도, 나의 믿음도, 나의 인생도 하나님께서 다스리심을 믿사오니 하나님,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속히 펼쳐 주옵소서. 우리 돌아오는 한 주도 그 믿음 가지고 평안 누리면서 승리하는, 무엇보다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 말씀의 능력으로 승리하는 우리 MG 청년들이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주간 여러분들과 좋은 소식 나누면서 또 다음 주 MG온 시간에 뵙겠습니다. 승리하세요.